인류의 과학사를 뒤집어 놓은 역사 속 위대한 화학 실험, 세상을 바꾼 실험의 재현으로 그 원리와 가치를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 케미스트리 실험실. 안녕하세요. 사이언스 크리에이터 지식인 미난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화학연구원의 엄태용입니다.
네, 박사님. 그럼 오늘 케미스트리 실험실에서 어떤 실험을 보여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화학사에 지대한 영향을 준 로버트 보일이라는 화학자의 위대한 두 가지 실험을 재현해 볼 계획입니다.
음,
하나는 공기탄성 실험이고요.
네.
하나는 지시약 실험입니다.
아, 지시약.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실험 한번 하러 갈까요?
그러시죠.
가시죠. 이 온 우주 속 화학을 낱낱이 밝혀보겠습니다. 이곳은 케미스트리 실험실. 여기서 잠깐, 보일은 누구일까요? 지금은 너무나 당연한 이론이 되어버린 공기에 부피와 압력이 있다는 걸 증명. 또 실험 중 진한 황산의 연기가 실험실 제비꽃에 묻어서 제비꽃 색이 변한 것을 발견하고 실험 결과 튤립과 재스민 백꽃 그리고 리트머스 이끼가 산과 연기에 따라 색이 변하는 성질이 있다는 걸 알아냈죠. 이것이 지금도 널리 쓰이고 있는 리트머스 종이의 시초. 네, 저희가 이렇게 불편 없이 숨도 쉬고 또 자외선도 피부로부터 지켜주고 하는 게 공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박사님께서 보여주실 실험이 공기와 관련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어, 우리가 숨쉬는 이 공기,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공기가 빈 공간에 산소와 질소와 같은 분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걸 이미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음. 네. 네.
어, 근데 이 공기가 어, 탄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확인하기 위한 실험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음. 공기에 탄성이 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실험에 들어가 봅시다.
네, 오늘 실험에는 제이자관과 어, 액체 금속을 사용할 것입니다.
오.
어, 로버트 보일은 사실 예전에 어, 수은을 가지고 이 액체 금속을 대체를 했었는데요. 실험을 진행을 했었는데 저희는 이 수은은 워낙 유독하기 때문에 어, 현재는 사용을 하지 않고요.
음. 아.
조금 더 안정성이 확보된 어, 갈륨 인듐 eutectic 조성을 가지고 있는 어, 이 물질을 가지고 실험을 진행할 것입니다.
음. 보일은 왜 그럼 수은으로 했어요?
어, 그 당시에 화학자들이 뭔가 기체와 관련한 실험을 했을 때 수은을 많이 사용을 했고요.
네.
또 수은이 워낙 밀도가 높다 보니까 어, 이런 압력을 주거나 음, 공기에 대해서 탄성을 실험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물질이었기 때문에 수은을 사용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일단 스포이드를 가지고 음, 제 금속을 를 그려보고요.
오. 약간 수은 같네요, 이것도.
네, 그렇죠.
원래 갈륨 자체도 어, 녹는 점이 굉장히 낮은 물질이기는 한데 이거를 인듐하고 적당한 조성을 만들면서 공융점이라고 하는 eutectic 조성을 만들게 되면서 녹는 점이 십오 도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상온에서는 항상 액체 상태로 조정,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 보면은 뭉치고 있네요.
네, 점점 차 내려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양쪽의 압력을 맞춰주기 위해서 흔들어 갖고 양쪽의 높이를 맞춰줄 거고요.
이렇게 그게 맞춰졌네요, 압력이.
네, 그렇습니다. 이 양쪽에 있는 공기의 압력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두 레벨이 이제 동일하게 되는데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 액체 금속을 더 추가를 하게 된다면은 여기에 더 많은 압력이 형성이 걸리게 되겠죠.
네.
대기압 플러스 액체 금속의 압력으로 이 그 관 전체를 누르게 되면서 이쪽에 있는 공기가 압축이 되게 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 압축이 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공기가 빈 공간과 이런 분자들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음. 네. 그러면은 더 넣으면 되는 건가요?
네, 더 추가를 하면 되는 겁니다.
You keep chasing stars, chasing, chasing, chasing stars, chasing stars. You're caught up in nothing, wasting your time in chasing stars.
자, 여기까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표시했던 레벨보다 액체 금속이 더 위로 올라와 있는 것을 네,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 좀 더 올라와 있네. 여기는 많이 올라와 있고.
네, 그래서 그게 여기서 대기압과 이 액체 금속의 무게가 이만큼 더 공기를 밀어넣게 되면서 이, 이 압력, 이 무게 차이만큼에 해당하는 압력이 이만큼 여기에 더 걸려 있게 됐다.
음. 음.
그럼 반대로 여기에는, 어, 이 무게만큼의, 어, 무게에 해당하는 압력이 이쪽에 기압이 더 올라가게 돼 있게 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공기가 압축되는 것을 이제 공기의 탄성을 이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된 겁니다.
네, 그렇게 공기 탄성에 대한 실험을 알아봤는데 혹시 이게 과학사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네, 이게, 어, 이 실험 이전에는 공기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과연 연속적인 물질이냐 아니면은 이게 입자를 가지고 있는 물질이냐에 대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논쟁이 있었습니다.
네. 음.
뭐 그리스 시절에 뭐 데모크라토스는 입자설을 주장을 했고요.
네.
아리스토텔레스는 어, 연속설을 주장을 했죠. 그러고 나서 어, 한, 어, 상당 기간 동안 이제 모든 물질은 연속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실험을 통해서 어, 모든 물질은 입자와 그 다음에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을 확인했, 확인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실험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박사님, 그러면 이 공기 탄성을 일상에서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어, 공기 탄성을 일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보통 비행기를 타고 이륙을 하게 됐을 때 급격한 공기 변화를 이제 느끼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 귀가 먹먹해진다든지 아니면은 가지고 있는 과자 봉지 같은 것들이 이제 부풀어 오른다든지 하는 현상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게 바로 이 공기의 탄성과 관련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음. 어, 그렇겠네요. 그 압력이 낮아지니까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면.
네.
공기 탄성 실험은 잠수나 스노클링을 할 때 물속에서 내뿜는 방울이 수면 위로 올라올수록 점점 커지는 것에도 알 수 있습니다. 수면이 위로 가까워질수록 방울에 가해지는 압력이 작아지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죠. 온 우주 속 화학을 낱낱이 밝혀보겠습니다. 이곳은 케미스트리 실험실. 네, 또 보일이 의도치 않게 발견한 게 또 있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지시약 실험이라고 하죠.
네.
네, 보일이 어느 날 실험실에서 실험을 하다가 황산을 바이올렛 꽃에 이제 살짝 떨어뜨렸더니 그 색깔이 변하는 것을 확인을 하고 이제 수용액의 액성을 확인할 수 있는 어, 실험을 만들었다고 하죠.
음. 네. 아. 그러면 산성인지 염기성인지 이런 걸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걸 발견했다는 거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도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실행해 보-, 진행해 보시죠. 어, 시-, 저희 실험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리 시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자생 양배추를 어, 저희 물에다가 넣고 비커에, 어, 비커에다가 넣고 끓일 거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어, 안토시아닌이라고 하는 보라색 색소를 어, 뽑아낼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 실, 시약을 뽑아내기만 하면은 그게 바로, 어, 산, 지시약이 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시약이 되는 거야. 양배추 말고도 또 지시약이 될 수 있는 과일이 있지 않나요?
네, 어, 일반적인 과일에 보라색을 띠는 과일이라면은 다 이런 안토시아닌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시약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음.
우리가 많이 먹는 블루베리라던가 아니면 포도라던가 아니면은 또 과일이 아니더라도 자색 옥수수와 같은 그런, 그런 그 곡물류에도 이런 안토시아닌이 많이 들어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도. 오. 네. 음. 그러면 이게 끓을 동안 먼저 반응해 볼 것들을 만들어 볼까요?
네, 그러시죠.
어, 또 적혀 있네요. 일반 세제.
음, 얘도 향이 좋네요.
자, 어느 정도 보라색 빛이 맴도는 물이 나왔어요.
네, 나왔습니다.
예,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이제 여기 어, 이 용액에서 스포이드를 가지고 일부 이렇게 어, 지시약을 채취를 한 다음에요.
음, 네.
그다음에 우리가 준비한 어, 여러 가지 물성의 물질에 조금씩 넣어서 색 변화를 확인을 하게 됩, 하면 됩니다.
음, 이제 눈에 확 띄는 염산부터 해볼까요?
예, 자, 먼저 눈에 염산부터 한번 해볼까요?
염산을 넣으면은 무슨 색깔로 바뀌나요?
네, 이 용액은 예, 붉은색으로 바뀌게 되고요.
붉은색! 오, 바뀌네, 바뀌네, 바뀌네.
예, 파란색으로 됐다가 노란색이 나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음, 오, 그러네.
어, 예, 노란색
초록빛이 일단 보인다. 역시 비타민 바로 분홍색으로 바뀌었어요. 원래 푸른색이었지만 더 초록색으로 바뀌는 게 보이네요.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죠.
어, 오, 근데 변화가 없네요, 별로.
네.
그러면 이렇게 만든 지시약에 반응하지 않는 물질들도 있나요?
네, 산이나 염기성을 띠지 않는 그런 물질들 같은 경우에는 이 지시약이 반응을 하지 않겠죠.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소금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반응하지 않을 거로.
음. 네, 저도 보일의 실험을 보면서 결심을 했습니다. 끊임없이 생각하고 궁금해하고 또 떠오르는 호기심은 바로바로 실행에 옮기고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박사님 오늘 실험 어땠나요?
네, 오늘 저도 위대한 과학자, 위대한 화학자의 실험 두 개를 어, 따라하면서 조금 더 과학을 친숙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든 것 같아서 굉장히 의미가 깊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화학의 원리를 알면 재미가 보입니다. 실험을 멈추지 마세요. 안녕.
안녕.